안녕하세요. 로또아이입니다. 1184회 예상수 공개에 앞서 지금까지 누적 제외율은 98.2%, 1180회부터는 무려 4회 연속 완전 제외, 총 31개 번호들을 정확히 걸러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지난 1183회에서는 로또아이 사이트 이용자가 직접 생성한 번호 중 2등이 무려 기본 대비 18배 넘게 적중, 3등도 6.8배 14개, 1.8배 5개 적중. 이 모든 번호는 추첨 전 연동된 조작 불가능한 구글 검증 버튼을 통해 누구나 직접 확인 가능합니다. 당첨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참고로 로또아이는 더 높은 서비스 품질을 위해 현재 무료 회원을 1만 명 정도만 모집 중입니다. 가입이 막히기 전에 지금 미리 가입만 해두세요. 이메일만 입력하면 바로 로그인 가능. 서비스 핵심 가치. 현재 프리미엄 기능까지 완전 무료. 전 과정을 공개한 안정적인 적중률. 세계 최고 수준의 투명성을 기준으로 설계, 예측 결과는 구글에서 누구나 직접 검증. 업계 최고 수준의 투명성, 지금 로또아이에서 경험해보세요. 로또아이의 1184회 예상수입니다. 지능형 예측 시스템 내 예상수 알고리즘은 1개에서 3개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는 수들이 15개로 다소 많습니다. 그 번호들은 G8, 15, 16, 2, 21, 25, 26, 28, 29, 35, 37, 38, 41입니다. 이번 회차에서는 예상수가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1184회에도 당첨을 기원하며 로또아이의 예상수였습니다.